바로 바로 수락해. 둠피스트로 한 명 이상 낙사시키기 가보자고. 자, 미션 바로 바로 성공한다. 잠깐만요. 여기도 낙사맵이 있거든요.
우리들의 미래가 떨어질 준비는 됐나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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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짠닝. 둠피 둠피 어딨어? 가자. 다 도전! 실패란 없다.
우리들
포기란 배추를 셀 때 하는 말. 왔다. 여기서 바로 그냥 빡 떨어뜨리는 거야. 야, 너 뭐야? 너 왜 나 미냐? 야, 너 가. 내가 있어야 되는데. 하나 나오겠지. 컷이요? 아, 아, 야, 낙사시켜야 되는데? 아, 맞다. 낙사시켜야 되는데. 어, 봐줘.
Nope.
진짜 제발 미안해. 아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, 한 번만. <laughs> 급해도 돌아가려고 했는데. 오케이. 미안해, 얘들아. 다음 판 꼭 이겨. 음, 고고고. 음, 음, 음. 아, 또, 또, 또라도다, 또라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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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자, 자, 자. 자, 자, 자. 쇼쇼쇼쇼쇼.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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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뭐, 뭐에 맞은 거지? 아니. <laughs> 메르시가 작별 인사를 했어. 메르시야, 미안해. 짠닝. 저에게 낙서맵을 주세요. 제발.
우리들의 미래
쓰리, 투, 원.
Nope.
오케이. 좋아. 그래, 다음 판 가자.
우리들의 미래
뒤졌다. <laughs> 진행시켜.
것이다.
따! 나 같은 경우에는 자, 올라갑니다. 자, 자, 오! 어, 어, 나 봤냐? 혹시 너 나 봤어?
전방에 적포탑이.
아, 얘들이 다 이상한 데 있어.
Nope.
아, 아, 포탑 때문에 못했어. 와, 진짜 완벽한 각이었는데. 아, 아, 이것보다 완벽할 수가 없는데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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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끝난 거 아니다. 애들 온단 말이지. 자, 저기 뒤에 숨어 있다가 낙사각 보는 거지. 자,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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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가서, 자, 숨어. 자, 딱 한 명만 낙사 시키면 돼. 그냥 어렵지 않다, 진짜로. 진짜 딱 한 번만 하면 된다, 이거. 이리 와라, 진짜. 여기까지 와라, 여기까지. 어, 얘, 저, 저, 왜. 살려주세요, 진짜. 파워블락. 어, 얘 왜 이렇게 세요? <laughs> 가야 돼, 가야 돼. 이거 막으면은, 이거 막으면.
쫀딩 사랑해요 리장타워. 제발 한 번만 나와주세요. 진짜 제발 제발. 우주의 기를 모아서 리장타워 리장타워 도와주세요.
우리들의 미래
아, 어, 그래 그래 그래. 쓰리, 투, 원 대격변 리장타워. 아. 여기 낙사맵 있, 여기 낙사 있나? 낙사 있어. 여기 있어. 그치? 여기 있다. 여기 낙사 있거든? 할 수 있다. 세상이 억까해요. 세상아 제발 도와줘. 촌딩의 방송에는 낙사가 있다.
날 시험에 들게 누구?
자, 야 촌딩아, 여기로 그냥 떨어뜨리면 돼. 할 수 있지? 너 진짜 할 수, 이거 미리 깨놔. 이거. 어, 그래 그래 그래. 이거 그냥 딱 한 명만 그냥 딱 하면 되는 거야. 그것도 어려운 거 아니다 이거? 이거 진짜 어려운 거 아니다? 진짜? 야, 봐봐 봐봐. 와, 근데 경치 진짜 예쁘다. 여러분 잠깐 경치 좀 보고 가실게요. 와, 여름인가 봐 여기도. 우와, 예쁘다. 뭐 차도 달리고 막 이러네. 오케이. 있다, 뒤졌다. 진짜로 여기까지만 딱 와라. 내가 그냥 바로 빡! 이렇게 해가지고. 오케이, 확인. 오케이 오케이. 저기 낙사맵까지 안 오는 건 아니겠지? 혹시 힐 가능한가? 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, 뭐하냐? 제 필! 파블라. 어, 근데 나 저기 낙사맵 할 때 나 살아있어야 되는데. 얘들아 조금만 버텨봐. 아, 얘, 얘들아. 얘들아.
최선을 다해봐라.
나, 나, 나 진짜 깨야 돼, 얘들아.
난 준비됐.
나 진짜 깨고 싶어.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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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여기까지 밀려오면 안 되는데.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, 할 수 있다. 아, 다 왔다, 다 왔다, 다 왔다. 한 번만. 여기서 딱 숨어 있다가 하나만 노리자. 진짜. 왜 안 보이겠지? 안 보여, 안 보여. 어, 어!
덤벼봐라.
어, 들켰다. 아, 지금이 기회인데. 지금 말고는 없는데. 사장님, 이거 제가 볼 때 안전자산 같아요. <laughs> 사장님, 안전자산 축하드립니다. <laughs> 왔다.
할 수 있겠는
왔다. 파블라.
우리가 열
아, 안 돼. 어, 어, 어. 좋아, 좋아. 지금처럼만 한 번만 더 막아줘.
우리들의 미래 갈등으로 벼려질 것이다.
그러면 내가 낙사시킬 수 있어. 예, 워, 예, 예, 워, 예.
덤벼봐라.
오케이. 나 이제 주문, 주문 불어 넣었다. 자, 어, 아파, 아파. 나! 기회다. 파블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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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, 반대로 돌아서. 아, 아, 아. 너 할 수 있다.
모든 계획 진화해야
너 그렇게 나약한, 나약한 사람 아니다? 너 진짜, 얘는 뭐 여기까지 와 있냐?
피할 수 있겠는
낙, 낙사, 낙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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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여기 어디? 나는 누구?
어, 어, 잠깐, 여기도 낙사맵 아니야? 여기도 낙사할 수 있잖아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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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오호호. 야하! 가능하다, 가능하다. 언니, 아나 언니 어디 계세요? 언니 여기 계셔요? 어? 아, 저기 있네. <laughs> 언니, 언니 제발. 감사합니다. 야, 우리 아나 괴롭히지 말랬지? 여기로 오게 유도해. 여기로 오게 유도시켜. 여기 있지 너. 어? 어? 얘 어딨어? 발소리 겁나 들리는데? 얘 어딨지? 얘 어디? 아, 여기 있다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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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거기 있어, 진짜 거기 있어. 완벽한 기회였는데, 진짜 완벽한 기회였는데. 아, 그, 아, 위도우가 딱 거기 딱 떨어지려고 딱 거기, 아, 거기 딱 계셨는데. 아우, 아우. 짠닝. 낙사맵 있나 여기? 그 마지막에 올라올 때. 그쵸? 오케이, 확인. 아무도 날 막지 못해. 예.
갈등으로 벼려질
왜 이러는 걸까요?
자, 가보자구. 가보자구, 가보자구. Let's get it. 뿌이, 뿌이, 뿌이. 아, 뿌. 좋아.
왜 이러는 걸까요?
여기 그냥 오기만 해라. 진짜 다 뒤졌다. 이거다. 각 썼다. 이 좀만 더 와봐. 아, 진짜 좀만 더 와봐. 어, 왔다, 왔다. 아, 아니, 아니, 여기로 왔는데. 어, 제발. 어, 어, 이걸 못 떨어뜨렸어. 그거 살리는 거 아닌데, 아닌데. 아, 미안해. 미안해, 미안해. 메르시아, 미안해. 아유, 내가 거기서 죽어가지고. 미안해, 메르시아. 아유, 미안하다.
후회한
여기, 여기서, 여기서 해야 된다. 진짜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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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시프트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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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게 안 죽어. 이게 안 죽어. 아, 이게 안 죽어. 오, 오, 도망쳐. 어, 어, 거기서, 거기서. 아, 여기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. 아, 아, 쉽지 않다. 아니, 짠닝. 아, 리장타워. Please, I love you, 리장타워. 오, 리장타워, 플리즈. 여기 낙사 있지 않아요? 그쵸?
그 옆으로 삭, 삭 돌아가지고 그 들어가면서 끝에 그 heal pack 있고 그 옆에 막 치면은 딱딱딱! 각 섰다. 아무도 나 못 말린다.
우리들의 미래.
아, 나 아무도 못 말려요. 되지마. 나 뒤졌어. 좋았어. 진행시켜. 알겠습니다. 둥. 와, 진짜 제발 한 번만. <laughs> 짠닝. 아, 저 겁나 진심이죠? 미션은 촌딩을 불타게 한다. 불타오르네. 파이어. 금용 실력 놀랍게도 잘 오르지 않아. <laughs> 오케이. <laughs> 괜찮아. 여기도 있고 낙사할 곳 많거든?
각오해라.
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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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이다! 파워블락! 파워블락! 와, 이거 진짜 너무, 어우, 쉽지 않다. 한 대만! 아우. 야! 어. 자, 여기서 제가 아까 나왔어. 그래서, 야, 더 나와봐. 사선으로 딱! 이렇게. 잘 가요.
죽음의 품에 안겨.
자, 다시 나오면 무조건 사선이야. 어, 어디가, 어디가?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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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서, 왜 삐졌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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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왜 서운해? 어? 짠닝. 뭐가 서운해? 왜 서, 여기 없어? 없어요? 없는데. 어, 어, 가능할지도 몰라. 어. 아니, 낙사시켜야 돼. 아, 낙사시켜야 되는데. 어, 다 왔다. 어, 제발 너 죽지 마. 아, 너, 너, 너 이렇게 죽으면 안 돼. 아니, 아니, 거기로 가는 거 아닌데. 승리요. <laughs> 이겼습니다. 이겼습니다. <laughs> 어, 준비 재밌어요. 네팔. 네팔에 있었어. 낙사맵 있어. 그, 그, 네모난 거기 끝에 heal pack 있고, 그 뒤에 그거 있어. 그쵸? 좋아. 딱이다, 이거. 이거, 이거 이제 꼭 깰 거야. <laughs>
하지 않나.
할 수 있다.
가동할 뿐.
너 자신을 믿어. 그러면 승리할 거다. 좋아, 좋아. 이거 진짜, 이거 거저주는 거다. 이거 못하면 너 그냥, 그냥 바보야, 그냥. 알겠습니다. 둠! 어. 어. 야, 야, 야. 어, 나 이거 죽지 마. 제발, 제발. 이거, 이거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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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, 이거 진짜 낙사. 이거 진짜, 진짜, 진짜. 어. 아니야, 아직 시간 많아. 아직 시간 많다. 아직 시간 많다. 침착해. 아, 겜 다운, 겜 다운.
이번엔 놈들 쏠릴 것이다.
알겠습니다. 둥. 시간이 없어. 여기가 제일 좋은 맵이야. 낙사시키기. 시간이 없어. 진짜 시간이 없다. 아, 큰일 났다. 아, 이 낙사시키는 게 이렇게 넓은데 이거 한 번을 못하겠냐?
진정한 관 속에서 찾는
그치? 아, 육백육십오 넣었어. 이게 뭐야? <laughs> 아, 쉽지 않다. <laughs> 짠닝. 여기로 한 명만 오면 안 될까? 진짜로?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보자. 근데 여길로 오는 사람이 있을까?
Welcome to my party,
여기로 오는 거 아니야? 오, 왔다. 어, 야, 야, 야. We need 윈스턴? 알았어.
내가 이 대상 달려.
알았어, 알았어. 원숭이 해줄게. 저 미션 실패. 미션 실패. <laughs> 넘을 수 없는 벽이었어. 미션 실패. <laughs> 짠닝. 쏴. 아, 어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아, 이거 실패했는데 이거 성공해주시면은. 아, 이거 너무 감사해서 어떡하지? <laughs> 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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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도 눌러주세요.
아, 안 돼!
짠닝!